안녕하세요, 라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편집을 하기 너무 귀찮은 관계로 음, 무편집 영상을 찍, 찍는데 음, 제목은 아 제목 제목이란다. 오늘 보여드릴 게는 푹신한 벗꽃 젤라또 액점이고요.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아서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. 이거는 라임이가 준 거고요. 준 거 업그레이드 해놓은 거예요. 최강의 푹신. 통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밑에 있는 거예요. 때는 아주 깨끗해요. 일단 겉모습은 되게 푹신해 보이고 어, 말랑해요. 몰드도 잘 되고 만져볼게요. 오, 정말 푹신하네요. 제가 처음에는 어떤 액계였냐 하면요, 제가 조금 남겨놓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 액계인데 주면 이게 말랑말랑 했었거든요. 꽤, 꽤 너무 딱딱해가지고 제 맘에 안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물을 엄청 넣었는데 물이 돼버려가지고 거기다가 또 너무 많이 넣진 않고 그냥 좀 손에 묻을 정도로 넣어가지고 어, 천점을 좀 넣어줬어요. 그랬더니 엄청 푹신한 액점이 돼버렸다는. 흐르는 거는 너무 느리네요. 흐르긴 흐르네요. 좀 도와줘야겠어요. 흐르는 걸. 흐르는 게 아니고 떨어지네요. 여기는. 자, 그냥 만질게요. 나중에 액계 섞기 할 때는 아까울 정도의 액계일 것 같아요. 나중에 좀 더 좋은 액계를 만들 수도 있는데 덕풍 성공. 손에는 안 묻고요. 조금씩 묻긴 묻는데 음, 신경 쓰일 정도로 묻진 않는답니다. 이 정도요. 보세요. 이 정도. 뭐야 이건. 이 정도. 깨끗 깨끗.
제가 진짜 생각나는 액괴가 있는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지금 나온 김에 제가 이 액괴하고 포도주 액괴를 진화했는데요. 자, 이 액괴는요, 제가 처음으로 만든 투명 액점이고요. 투명, 투명, 엄청 투명해요. 이렇게 이 정도 손이 조금 스쳐요. 색깔은 썩은 고등색? 근데 촉감은 좋아요. 확대. 네. 이렇게 색깔이 이상해요. 작은 기포들이 보이네요. 찰방찰방 찰방. 바풍은 안 되네요. 제가 얘를 나중에 업그레이드 해보려고요. 탱글탱글. 자, 맞다. 제가 이거, 이게 되게 굳어가지고 속상했거든요. 기분 빠진 모습이고요. 정말 아까 그 썩은 그거 탄산 똑똑 고동상이다 보다는 좀 투명한 것 같네요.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만지다가 그 색깔이 그렇게 돼버렸어요. 그, 그 알로에 열송을 넣어놔서 젤을 안 넣었는데 엄청 향기로운 냄새나요. 옛날에는 손에 묻었는데 지금 굳으니까 좀 젤리 섞고 젤리 섞고 손도 안 묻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점입니다. 액괴. 제가 왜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너무 좋은 액괴네요. 만드는 영상은 없는데 만드는 방법은 제가 지금 입으로 알려드릴게요. 어, 일단 여러분들 그 뭐지? 캔제몬 아니 캔제몬 준비물을요. 캔제몬, 섞을 것, 섞을 통, 그 다음에 아이폼하고 물 정도 필요한데요. 어, 일단 아이폼을 우립니다. 건져내지 마시고 아이폼을 우리고 건져내지 마시고 일단 물풀 넣고 캔잼은 한 통을 넣어서 뭉치게 해주면 되는데, 그 다음에 하루 기다려서 위에 뜬 폼들을 다 제거해주세요. 버려도 되고 다른 액괴 만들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맨날 맨날 기다리면서 이제 남은 폼들을 다 제거해주시고 다 빠졌으면 이제 물 같은 거 넣고 잼 넣고 진짜게 넣고 치즈몬 넣고 막 이렇게 자기 원하는 대로 농도 조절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그리고 shaving foam을 넣으면 되게 진한 마블링이 되더라고요. Shaving foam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벌써 칠 분 됐네. 너무 오래 찍었네. 어, 네, 이거 통통통통통통. 자, 다시 이 액괴로 넘어가야겠죠? 정말. 여러분도 이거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천사점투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영상을 마칠 준비가 된 것 같네요. 그러면 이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나중에 저 좋은 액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